어...
익사.
<laughs>
돼지 아니네.
돼, 어? <laughs> 돼지라고요?
어! 오!
<laughs> 꾸엑꾸엑 돼지?
아이 꾸엑꾸엑 때문에 꾸엑꾸엑 때문에.
꾸엑꾸엑?
아 솔직히 헷갈릴만 하지.
꾸엑?
아 꾸엑꾸엑은 헷갈릴만 하지.
<laughs> 정단즈는 돼지다?
<laughs>
지금 어,
정단주는
아
해명하세요.
돼지다.
해명하세요.
꾸엑꾸엑 소리 때문에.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우효 들어왔다 들어왔다 우효.
아유.
바로 시작한다. 바로 시작한다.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캐치마인드 할 겁니다.
바로 시작해?
우! <laughs> 우!
<laughs> 오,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그릇
어,
빈 그릇.
단즈 마음.
이게 시리얼.
어?
<laughs> 아니다요, 아니다요. 아니다요. 이거 뭐, 그거 못하나?
어 이게 이게 대체 이게 대체 뭐야?
그거. 포인트 못하나?
옥수수.
이거 색이, 색이 있어야 되는데?
새먹이.
옥,
<laughs>
색이, 색이 좀 있어야 되는데? 색이, 색이 좀 있어야 돼.
어, 볶음밥.
어.
파스타.
근데 이거 사람들이 겨울에 많이 먹어. 진짜 겨울에 엄청
겨울에?
겨울에 이걸.
많이 먹어.
겨울에 이게 뭐지?
어! 짜장면! 이게 아니라고?
어, 짜장면인 줄?
짜장면!
자장면?
이게 아니라고? <laughs>
아니, 노란색은 무시해.
간짜장.
노란색 아니야. 노란색 아니야.
아, 노란색 아니라고?
아니 이게 이게 짜장면.
어.
팥빙수.
콘스프!
어, 파, 팥빙수 친구, 팥빙수, 팥빙수 친구, 팥빙수
이게 아니야? <laughs>
팥빙수 친구?
친구.
팥빙수 친구?
팥빙수 친구 뭐 있지?
어, 팥빙수 친구.
팥빙수
팥빙수 친구?
팥빙수 친구야.
친구?
어.
빙수랑 친구가 뭐 있지?
겨울에 많이 먹는데 팥빙수 친구라고? 뭐지 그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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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조금만 생각을 살, 살짝 바꿔봐.
어! 어! 어!
조금. 어.
팥빙죽!
어.
아니!
아! <laughs> 이게 왜 팥죽이지?
<laughs> 팥빙수 친구.
<laughs> 노란색은 왜 한 거야 대체?
아, 노란색이, 아, 나 갈색이 없어가지고.
<laughs> 아
오케이. 하트. 하트에 눈이 있어.
하트 스피드 아니네.
자,
어
결정타가 아직 안 나왔어요.
토마토?
통발놈 아니네.
결정타가 아직 안
<laughs>
<laughs> 훈발로 뭐야.
나왔습니다.
아 결정타가 아직 안 나왔구나.
<laughs> 어.
자, 나온다, 나온다.
어. 무드등, 무드등.
결정타 나온다. 결정타 나온다.
이게 왜 나야?
결정타 나온다. 결정타 나온다.
어!
어! 안돼!
<laughs> 존나게.
<laughs> 와!
어.
<laughs> 예.
하다가 느리시네요.
아 깜짝 놀랐네요. 저기서 갑자기 선 그어질 줄 몰랐네요.
<laughs> 아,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laughs> 아, 몇 글자 몇 글자.
어.
집중해야 돼요.
세 글자예요, 세 글자.
캔음료.
캔콜라.
어, 어, 사이다.
어, 레, 레스비?
아니네.
어?
어,
어?
난,
난, 뭐지?
맥주캔.
난 죽고 말 거야.
난 죽고 말 거야.
음료수가 죽으려고 그런다고?
음료수가 죽는다?
응.
힘내. 힘내.
한국 맥주 아니네.
자판기. 어?
<laughs> 와 이게 자판기라고!
뭐야?
아 이게 왜 사반이야?
뭐야?
이걸 어떻게 맞춘 거야?
어,
아 이게 말도 안
뭐야?
이거 어떻게 맞췄어?
돼. 이게 어떻게 사반이야?
뭐야? 나 몰라.
어떻게, 어떻게 맞췄어?
몰라. 돈 넣고
잠깐만 이거
오, 개신기하네.
나오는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얘들아 이걸 어떻게 내야 되냐?
<laughs>
몇 글자, 몇 글자, 몇 글자.
개웃겨.
잠깐만요. 세 글자.
음,
히, 민결희.
아,
민결희. <laughs>
어, 금손실.
아 잠깐만 이거
어, 왜, 왜, 결이?
어, 어, 결이? 어, 결이?
결이?
얘들아 이거 맞지? 얘들아 이거 맞지? 얘들아 이거 맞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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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설마 이건가? 헬스장. 어, 어.
겨, 나?
음.
뭐지?
금, 금손실.
뭐지?
어, 뭐지, 뭐지?
뭐지? 뭐지? 뭐지?
키,
뭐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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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해졌다.
강해?
강해졌다.
강해졌다?
파워업.
음. 에너지, 에너지?
어,
어, 뭐지? 뭐.
세계관.
최강자.
최강? 원펀맨.
자.
어, 끝자리가 뭐야, 끝자리. 결, 결이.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최강이야. <laughs>
맞잖아요. 최강이, 최강의 민결이 지려서 최강이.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
<laughs>
와, 진짜 상상도 못했다. <laughs> 이렇게.
단즈 아니네.
돈 좀 꺼줘.
단즈.
쓰레기 아니네. <laughs>
<laughs> 쓰레기라고?
<laughs>
<laughs> 지금, 지금
뭐지?
대출 삥
글씨가, 글씨를 잘 보면 답이 있어. 글씨를 잘 보면,
돈 좀 꺼 줘 이응 그래
돈내, 동그,
아니, 아니야.
아니네.
뭔가, 뭔가 어색하지 않은, 어색한 부분이 있어.
돈조, 좀그,
어색한 부분. 어색한
워.
그래 그래가 어색하지.
부분을 찾아라.
이걸 허락할 리가 없는데.
맞지?
어색한 부분을 잘 봐.
이 시국?
어색한 부분?
거리
음, 음, 음.
질병.
꽝, 꽝?
아 이게 뭐?
<laughs>
<laughs> 아 뭐야? 아이 힌트가 힌트가 아니었잖아.
꽝입니다. 음.
<laughs>
음.
그대로 그리고 있습니다.
아재 개그로
그대로가 맞나요? 음. 원숭이?
싸자.
뭐지? 뭐지?
고릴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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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비슷해요.
고릴라도 아니라 원숭이.
유인원?
<laughs> 이걸?
어, 뭐지?
이걸 맞추나?
<laughs> 펜지?
어! 아!
<laughs>
아, 침팬지! <laughs>
잘 맞추네.
아, 침팬지였네.
아, 다 홀리 몰리 <laughs> 아니네.
뭐지?
끝이에요.
성경! 이게 아니라고? <laughs>
이게 어? 끝이야?
네.
이게 성경이 아니라 바이블. 바이블도 아니라고?
그...
성경책. <laughs>
아, 성경책이구나.
아니 책.
자, 정, 전, 전단즈.
어? 정단.
정단주.
정단즈.
아니, <laughs> 장난즈.
단즈? 월 삼천.
아래?
뭔 소리야.
<laughs>
지능? 아니네.
지능?
<laughs> 아래라길래 뭔가 내려간 걸 표현한 줄. <laughs> 어.
정단즈. 잠수.
잠수. 아 찌찌뽕. 아 에바. 따라하기 에바.
어, 입수.
어.
익사.
<laughs>
돼지 아니네.
돼, 어? <laughs> 돼지라고요?
어! 어!
<laughs> 꾸엑꾸엑 돼지?
아이 꾸엑꾸엑 때문에 꾸엑꾸엑 때문에.
꾸엑꾸엑?
아 솔직히 헷갈릴만 하지.
꾸엑?
아 꾸엑꾸엑은 헷갈릴만 하지.
<laughs> 정단즈는 돼지다?
<laughs>
지금, 어,
정단즈는
아
해명하세요.
돼지다.
해명하세요.
꾸엑꾸엑 소리 때문에. 아 꾸엑꾸엑 소리 때문에. 아.
어,
<laughs>
자, 이, 이게, 이게 답이에요, 이게 다.
스노클링.
어, 약간
이게
음,
스노클링 느낌은 아닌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지?
잠수 장비?
잠수함.
익사? 꾸액꾸액은 대체 왜 적은 거지 대체?
아, <laughs> 아 사실, 사실 꾸액꾸액은 크게 신경 안 써도 돼.
죽어가는 소리 아니야? 꾸액꾸액은?
아 뭐야!
이건 그냥 효과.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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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아 열심히 생각했는데
어,
이, 난 항상 일 차원적이야.
아무것도 아니었어.
난 일 차원적.
일 차 원적?
땡땡청.
응.
잠수정. 어?
<laughs>
<laughs>
아, 그래서 잠수 정단즈? 아하.
맞다요, 맞다요.
<laughs> 아,
와 생각도 못했네.
맞다요.
아.
어 생각도 못했네.
잠수정.
백지수표.
오!
<laughs>
아니, 어떻게 맞췄어?
나는 마음속이 검기 때문에 검은 단만 보인다.
아니, 이게 뭐야?
와, 이걸 맞췄네.
<laughs>
이게 뭐야?
와.
이게 뭐야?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했어요.